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백삼십구 번째 챕터. 난툼, 이제 당신이 영혼 세계에 있을 때 하는 일을 알고 싶습니다. 지구로 환생하는 일이나 영혼 그룹과 사귀면서 안내자가 되기 위한 수련을 쌓기 위해 바쁠 때가 아닌 그런 때에 무엇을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당신이 하고 있는 또 다른 일이 있습니까? 긴 침묵이 지난 뒤, 네, 다른 일들이 있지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생각나는 게 네 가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떻게 불립니까? 에고가 없는 세계, 지혜의 세계, 창조와 비창조의 세계, 그리고 변경된 시간의 세계라고 불립니다. 그 세계들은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우주 속에 존재합니까? 하나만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무차원의 영역에 속하지요. 그러면 무차원의 영역에 속하는 것을 먼저 알아볼까요? 그 영역은 영혼의 세계에 있고 영혼들만 존재할 수 있는 곳인가요? 네. 그럼 왜 당신들은 그 영적인 공간을 세계라고 부르십니까? 나는 그곳을 영이 사는 세계라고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 나머지 세계는 정신적인 세계로군요. 네, 그렇습니다. 에고가 없는 세계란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배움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르게 설명되기도 하였지만 그곳은 초보자를 위한 곳이 아닌가요? 네, 그곳은 새로 태어난 영혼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신들에 관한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되는 곳이지요. 기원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개성은 주어지는 것입니까? 새로 태어난 영혼들은 개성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까? 새로 태어난 영들은 선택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에너지가 주어진 대로 개성을 갖게 됩니다. 영혼의 개성에 관한 목록이나 명세서 같은 것이 있습니까? 그래서 영혼들은 질과 양이 정해지거나 분류되기도 합니까? 긴 침묵 후에 영혼의 개성이 주어지는 데는 신중한 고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은 한번 선택이 주어지면 그것은 받는 영혼과 주는 사이, 이 사이의 성스러운 약속 같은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있는 그대로 최선을 다한다는 것이겠지요. 그렇다면 그 세계에서 목적은 선각자로부터 영혼증을 배부받는 것입니까? 네, 새로 태어난 영혼은 순수한 에너지로 개성이 없습니다. 때문에 에고가 없는 세계에서 그런 영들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왜 당신들은 그 세계를 에고가 없는 세계라고 합니까? 왜냐하면 새로 태어난 영들이 에고를 갖지 않고 이곳에 도착하기 때문입니다. 자아라는 의식이 없이 이곳에 온 영들이 처음으로 존재의 의미를 부여받기 때문이지요. 개성을 지니는 영혼의 창조는 계속되는 것입니까? 제가 알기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보통 시작할 때는 별로 할 것도 없고 살기도 쉬운 세계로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가혹한 세계로 가라는 제의를 받게 된 거지요. 지구가 살기 가혹한 곳이란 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떤 천체에서는 육체적 불편과 괴로움을 겪게 되고 또 어떤 곳에서는 정신적인 시련을 겪게 되는데 지구는 그 모두를 함께 겪어야 하는 곳이니까요. 때문에 그런 어려운 곳에 가서 잘 해냄으로써 명성을 얻기도 하지요. 또 환생여행을 자주 하지 않는 영혼들은 우리들을 모험적인 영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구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드십니까? 사람들이 서로 겨루고 다투면서도 갖는 친밀함, 경쟁과 협조가 동시에 있을 수 있는 그런 점이지요. 인간은 이기적이면서도 또 상처받기 쉽지 않습니까? 밉살스럽고 얄궂은 성격을 드러내는가 하면 또 한편 커다란 친절과 포용력을 발휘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지구에는 나약한 행위도 있고 용감한 행위도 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위해 항상 떠밀리고 또 밀어붙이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다양함이 제 영혼에 어울리는 것이겠지요. 지구에 보내진 영혼들이 좋아할 또 다른 점은 인간들은 지니고 있나요? 지구에서 수련을 계속하고 있는 영혼들은 인간에게 인생 저 너머에 영원한 것이 있음을 알리고 그들의 정성과 열정으로 진정한 자비를 베풀도록 돕지요. 삶을 이겨나가는 정열, 그것이야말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지요. 인간은 또 <clears throat> 적지 않은 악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악의가 역시 정열의 일부지요. 하지만 그것도 진화되고 있습니다. 인류는 고난에 부딪힐 때 최선을 다하게 되고 또 고귀해지기도 하지요. 아마 인류에 대해 당신이 말한 그 모든 긍정적인 점을 기르는 것은 영혼이 하는 일이 아닐까요? 이미 존재하는 것을 우리는 <clears throat> 고양시키고 촉진할 따름입니다. 발전에 많은 지장을 초래하게 된 영혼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수함으로써 회복이 가능해지는데 말입니다. 그런 방법은 지구에 있는 영혼에 한한 것입니까? 여러 곳에서 온 어린 영혼들이 그런 보수를 최종 수단으로 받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회복된 영혼들은 원래의 그룹으로 돌아가고 또 환생도 가능해지는 것입니까? 네. 에고가 없는 세계와 모든 것을 아는 전지의 세계는 어떻게 비교됩니까? 그 두 세계는 상반되는 세계입니다. 전지의 세계는 어린 영혼들이 갈 수 없는 곳입니다. 당신은 전지의 세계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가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우리 모두가 가기를 바라는 곳으로 알고 있지요.
그 영혼의 영역에 관해서 아는 것이 있습니까? 그곳은 명상하는 곳입니다. 설계하고 계획하는 최상의 정신세계입니다. 나는 그곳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다만 그곳의 모든 사념의 최종 목적지라는 것, 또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의 감각이 그곳에서 조종된다는 것밖에는. 그렇다면 전지의 세계는 관념의 자, 최상의 경지입니까? 네, 그곳은 이상과 합리 같은 것이 혼합된 내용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그곳은 우리들의 모든 희망과 꿈의 실천이 가능해지는 차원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그곳에 갈 수 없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곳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또 스쳐가는 그 세계를 볼 수 있지요. 왜냐하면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을 모두 끝내고 선각자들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을 격려하기 위해 아주 조금만 그 세계를 보여주기 때문이지요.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씩 해서 일 년간 진행됩니다. 여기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위치는 성북구 성북로 이십팔 길 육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등록 방법은 일 학기는 삼월, 사월에 등록이 가능하고요. 이 학기 등록은 팔월과 구월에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이 전화번호와 메일을 참조하셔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